있었습니다. 그 후에 예, 조금 전까지 있었던 상황을 말씀을 예, 제가 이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문재인 대통령 사저가 있는 평산마을에 도착해서 문재인 대통령님과 김정숙 여사님에 대해서 온갖 뭐 말 자체가 단어가 없습니다. 욕으로 시작해서 욕으로 끝나는 그 뭐 일 인 시위, 일 인 집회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자에 대해서 제가 정중히 어, 선생님 어, 욕설은 사, 어, 자제 부탁드립니다 라고 두 차례나 정중히 요청을 드렸습니다만은 어, 그에 뭐 전혀 개의치도 않고 온갖 쌍욕을 계속하면서 뭐 저를 보자마자 어, 개새끼라고 예, 욕설을 해서 그 이후에 제가 일일이 신고하고 여기 양산경찰서 하북파출소에서 젊은 경관님, 경찰관 두 분이 출동을 하셨습니다. 그 당시에 제가 어, 저 사람을 피의자 모욕죄 고소하려고 하니까 저 피의자의 신원을 예, 확인해 달라고 요청을 했었는데 당시 어, 어, 양산경찰서 정보과 경찰들이 현장에 있으면서 일일이 신고받고 출동한 경찰분들에 대해서 어, 모욕죄 피의자의 신원을 확인하는 그 과정을 약간 좀 제지하는 듯한 네, 그런 모습이 보였고요. 그러는 과정에 있으면서 어, 계속해서 현장에서 경찰들이 있는 현장에서 저한테 수차례 뭐 욕설을 하고 같이 오신 뭐 일행분한테도 시체팔이라고 또 욕설을 하고 그런 과정에서 또 어떤 여성이 진짜 입에 담기도 민망한 그런 심한 욕설을 하고 그 여성의 또 일행이 어, 저한테 좀 몸을 밀치는 예, 폭행 사건도 발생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이 여성, 이 여성 두는 폭행 모욕죄로도 고소하겠다고 의사를 밝히고 어, 신원 확인을 요청을 하니까 그 여성들은 경찰이 신원도 안 했고요. 신원 확인조차도 안 했었고 그런 과정에서 그 여성 두 명은 폭행과 모욕죄 피의자는 택시 타고 도주, 도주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경찰들은 그 현장에서 약 사십 분 정도 있다가 슬그머니 또 이렇게 뭐 파출소로 어, 다시 이제 복귀를 했고요. 그리고 나서 제가 네 시경에 다시 일일이 신고를 했습니다. 계속해서 문재인 대통령님과 김정숙 여사에 대해서 뭐 모욕을 하는 이 자에 대해서 제가 모욕죄 뭐 고소 의사를 밝혔는데도 불구하고 경찰들이 피해자의 신원도 확인하지 않고 갔다. 어, 그리고 더군다나 현장에서 모욕죄 신고받고 출동한 현장에서 피해자가 계속해서 저한테 수차례 욕설을 했기 때문에 어, 임의동행 또는 모욕죄로 현행범 체포할 수도 있다. 다시 와가지고 어떤 적절한 공권력, 어, 공무수행을 어, 촉구한다고 제가 일일이 신고를 했는데 그 후에 네 시경에 다시 또 하북파출소 경관 두 분이 출동을 했습니다.
어, 이와 같은 사상, 사실을 제가 다 말씀을 드리고 어, 피해자의 신원을 확인하고 임의동행을 오늘 모욕죄 사건만큼은 하북파출소 가서 저하고 피해자인 저하고 그 욕설을 한 그 피의자를 같이 고소를 진행할 수 있게끔 어, 임의동행을 뭐 요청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마찬가지로 두 분 경찰들이 출동했습니다만은 어, 어떤 적절한 조치도 취하지 않고 또 그냥 어, 가버렸고요. 파출소로 복귀했고, 그리고 또 세 차례 또 세 번째 신고하고 어, 결국은 지금 시간이 일곱 시 삼십팔 분인데요. 약 일곱 시쯤에 제가 또다시 오늘 다섯 번 이제 신고를 했습니다. 다섯 차례 신고하니까 어, 신고한 건 다섯 차례고 그 중에 이제 상북파출소라고, 예, 요 평산마을 관할이 아닌 그 다른 관할에서 신고를 받고 출동을 하신 그 경찰관 두 분이 어, 요 자초지종 사실 얘기를 듣고 피의자에게 가서 어, 피의자의 신원을 확인했습니다. 예, 그분들은 어, 출동 받고 신고해서 어, 모욕죄 신고 받고 출동한 어, 다른 파출소 경관님들은 현장에서 피의자의 어, 신원을 확인해가지고 인적사항을 적어갔기 때문에 이번 사건은 뭐 모욕죄로 뭐 고소는 진행을 하겠습니다. 어, 저에 대한 모욕죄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님과 김정숙 여사님이 오늘 이전 사건은 모욕죄로 고소를 하셨습니다만은 오늘 사건도 추가적으로 발생됐기 때문에 저는 문재인 대통령님과 김정숙 여사님에 대한 모욕죄도 예, 추가 고발도 예, 저에 대한 모욕죄, 문재인 대통령님의, 문재인 대통령님과 김정숙 여사님에 대한 모욕죄도 예, 고발을 진행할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어, 상당히 안타까운 것은 여기 양산경찰서 소속 경찰관분들이 어, 어떤 분들은 정당하게 공무집행을 신고받고 충분히 하신 분이 이, 있으신가 하면은 또 어떤 분들은 충분히 신고받고 출동한 현장에서 적절한 어, 조치를 취하지 함에도 뭐 취하지 않는, 한마디로 좀 정확히 말씀드리면은 어, 직무유기 또는 경찰관 직무집행법을 위반하는 중대 위반 행위들이 있었습니다. 좀 안타깝지만은 어, 이 사건에 대해서도 좀 나중에 이것도 좀 신, 신중히 판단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어, 우선 중요한 것은 말씀을 드렸다시피 문재인 대통령님 사저, 평산마을의 평온을 되찾는 일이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오늘, 오늘 두 시부터 지금 아, 좀 전 일곱 시까지 다섯 시간 동안 어, 저들 상대하면서 계속해서 신고하고 어, 또 일일이 신고하고 모욕죄 고소한다고 협박, 모욕죄 폭행죄도 고소한다고 밝히니까 뭐 제가 혼자 상대를 하더라도 뭐 저들은 많이 있어도 어, 충분히 뭐 법적으로 고소 고발하고 그거에 대해서는 뭐 저들이 솔직히 감당을 못할 것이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그 일부 피의자들은 도주를 했었고, 어, 그러다 보니까 잠시 조용한 이제 욕설이 멈추고 아주 양산 평산마을의 그 조용한 시골 전원마을의 그런 광경이 연출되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어, 평산마을 지역 주민분들이나 일부 관광객분들은 저에게 많이 응원도 해주셨고요. 어, 그분들 영원, 염원에 받들어서, 그리고 깨어있는 시민 여러분들, 어, 대한민국 국민이나 해외에 계신 교포분들 여러분들의 염원을 받들어서 저는 내일도 예, 평산마을에서 저들의 위법행위를 감시하고 신고하고 적극적으로 예, 고소, 예, 고발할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와 함께 내일은 어, 집회금지 가처분, 예, 이, 요 집회에 대해서 불법 집회이기 때문에 집회금지 가처분 신청하기 위해서 그 준비도 어, 같이 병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랑하고 존경하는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 저는 오늘 어, 지금 시간 일곱 시 사십일 분, 예, 유월 일일 일곱 시 사십일 분 평산마을 문재인 대통령 사저가 있는 요 기준 평산마을 마을회관입니다. 그리고 경로당이 있고 어, 여기 내려와서 여러분께 오늘 있었던 상황을 정리해서 말씀드렸고요. 많은 여러분들께서 어, 기대하시고 또 염려를 하시기 때문에 이 사건은 하루라도 빨리 어, 법과 원칙에 따라 처리를 해서 저들이 위법행위를 저지른 자들은 반드시 엄벌받게 하고 어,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 소송하고 어, 마찬가지로 불법 집회에 대해서는 집회금지 가처분 인용을 받아가지고 다시는 이곳에서 그런 온갖 불법 행위를 저지른 일을 하지 못하도록 원천 차단하도록 예, 하는데 최선을 다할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여러분께서도 편안하고 좋은 저녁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화이팅 하겠습니다.
어, 종료 눌렀어요.
예, 예.